이게 노트르담의 대성당이고 오늘 밤에는 문 닫아서 못 들어갑니다. 내일 아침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침에. 이걸 언제 영업하는 거지? 왜 다 영업을 낮에만 하는 거예요?
6시 되면 야, 7시 뭐 그때 되면
준비를 하고 있어야지.
뭐 이런 아이스크림 가게 잘 모르겠는데 뭐 여기 레스토랑은 저녁에 여는.
노트르담의 대성당이라는데 참 크네요. 노트르담 대성당이고 여기는 무슨 궁전이랍니다. 요 건물은 궁전. 옛날에 여기 이 지역에 어떤 왕이 살았나 봐요. <clears throat> 유럽 역사를 잘 아는 준이는 뭘 찾아보고 있습니다. 뭘 하네요, 여기는 또. 준이야, 뭔지 모르지만 이거 열고 들어가면 뭐가 좀 확 멋있는 게 있을 것 같아, 이제. 열고 딱 들어가면.
여기도 관람이 되는 건가?
뭐, 박물관인가 봐. 지금은 박물관으로 쓰는. 내일 아침에.